자, 육승 중입니다. 예, 육승 중이에요. 아이, 뭐, 예. 아, 이들이 모자랐던 것은, 예, 추진력을 얻기 위한 거였죠. 예, 역시 이 스포츠.
안두인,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빗감, <laughs> 빗감 냈는데 상대가 동전 틱 던지면서 아싸 보승고 이러면은 지지치면 돼요. 역시 하스스톤은 적절한 인성, 인성이 조금 들어가줘야 이게 게임이 감질맛이 나는 것 같아.
빛의 이름으로
에이, 뭐 친추야 뭐 그것 때문에 하겠죠. 와, 님의 실력에 감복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게임을 그렇게 잘할 수 있죠? 우와, 뭐 그런 친추야 뭐 자주 오는 거라서 별로 그렇게 신경도 안 써요. 비밀 하나 더. 터! 와우. 와, 꺼내놓고 안 치는 건 또 뭐냐?
빛을 상대해라.
엎드려 아니고요. 괜찮아요? 싸게 뺐네? 은신이지롱? 여기 눈 온다. 와, 이 눈 오는 효과 이거 장난 아닌데?
빛을 상대해라.
뭐 나갈 필요 있습니까? 예, 삼 위짜리 하수인 하나라도 잘라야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천천히 합시다.
빛을 상대해라.
일단 내 본체 힐하면서 데미지가 오가 되고, 한 번 더 힐하면 칠이 되고, 그리고 이거를 내서 어, 핸드 순환을 시키고, 이제 길블린이 나가느냐 마느냐인데, 다음 턴에 심폭 쓸 수 있죠. 길블린은 안 낼게요. 길블린은 안 나갈게요. 그냥 숨어 있을게요. 다음 턴 심폭이어서, 예. 심폭각 볼 때 한번. 괜찮아. 저거 다 때려 박아야 돼. 저거랑 명치로 치는 건 아까우니까 저렇게 치겠지?
아, 아쉽다. 예. 조금 아쉽네, 그죠? 그래도 필드는 여전히 제가 유리합니다.
넌 이제 끝장이야.
이왕 안 나간 거 끝까지 기다려. 아이, 기다려 그냥. 씨. 이렇게 된 거 그냥 기다려. 오, 심폭각 주나요? 하나만 더. 심폭각 나왔는데?
한 발이면 충분하죠.
자, 명치 달려. 야, 이것도 있어. 사 데미지 지금 숨겨놨어요. 이거 낙스 망령이냐고요? <laughs> 근데 왜 스탯이 안 오르지? <laughs> 이상하다. 내가 아는 낙스 망령은 이렇지 않은데? 육 데미지. 이거는 그냥 명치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난 비열하게 싸우지.
해보겠습니다.
킬각이 눈앞인데 뭐 명치 까요. 어쩔 거야. 뭐 불기둥을 쓸 거야. 뭐 평성화만 아니면. 네. 아유, 상관없어요. 뭐 저 도발 멀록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이, 상관없어요. 이겼습니다. 어? 아예 이겼다니까. 즐거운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세요.
네, 그러세요. 일 데미지가 모르, 모자르다고 지금, 어, 안심하고 있겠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예, 경기도 오산.
난 비열하게 싸우지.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세요.
<laughs> 생매장 쓸까 순간 망설이긴 했어. 근데 그거는 너무 상대를 좀 기만하는 행위고요. 최선을 다해서 이겨드리는 게 상대에 대한 매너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인성 스탯을 하나 쌓았습니다. 아니 뭐 즐거운 겨울 보내시라고 인사해 드렸는데 뭐.
안두인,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 저분 왠지, 왠지 저분은, 어, 폭도일 것 같은, 예, 닉네임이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구나. 저분 닉네임이 어디 갔냐? 왠지 이제 뭐 이제 스노우 하레 같은 노래를 좋아하실 것 같은 닉네임이야. 러브라이버.
예, 러브라이버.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네, 닉네임 깠으니까 이제 이번 판은 인성질은 못하겠다.
도망쳐요.
아, 일본애라고? 아, 그럼 인성질 할 수 있지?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세요.
그래, 일본애겠구만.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로군요.
그래, 그래, 일본애야, 일본애. 어. 그렇구만. 그런 거였어. 어, 그럼 뭐 할 수 있지? 야, 그럼 저분은 네이티브 폭도네. 아, 야, 밀리고 있어. 일단 동전은 상대가 썼어요.
오염된 노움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나 보호막 있거든. 쓸 거거든. 힐도 할 거거든. 오, 잠깐만. 게이드.
네가 잘 작동하는지 볼까?
우후! 신난다. 이래서 드로우가 중요합니다. 예. 먼저 해야죠, 드로우는.
반가워요.
네, 열심히 까고 있어요, 지금. 네, 소용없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백날 그렇게 때려봐야. 노스랜드가 깔끔해 보이죠, 일단은.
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자, 차, 차근차근 필드를 장악합시다. 상대 아이디를 가리는 거는 뭐 개인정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인성질 하려고 가리는 거예요. 상대 아이디를 노출시켜 놓고 인성질하면 그건 너무 그렇잖아요. 예. 인성, 인성질의 조건으로 가린 겁니다.
니클라워.
자, 일단 필드 유리해요. 이거 대신에 이거를 낸 거는, 이거는 내가 필드 안 좋으면 내기 힘드니까 그냥 낼 수 있을 때 얼른 내버린 거예요. 내 필드 밀릴 때는 못 내거든. 거울상?
제 이름으로.
아니야? 아, 진짜. 그러면은 복제. 마차네?
모두를 위하여.
마차구만. 마차야. 이분 마차가 확실합니다.
실범은 지지 않는다.
불기둥을 만약에 대비한다면 하나를 던지고 이거를 힐하는 게 나아. 마차. 예, 일단 명치를 안 쳐봤기 때문에 명치를 쳐보고 판단해야 되기는 한데 일단 마차가 좀 유력하죠.
아유, 아프리카 중계방 생겼었네. 어, 히키코모리종님 반갑습니다. 예, 히키코모리님이 좋아하실 만한 분이 지금 상대, 예, 상대로 지금 만났습니다. 쉬라고 잡을까? 마차? 아니네. 오이, 좋다 이거. 이 좋다. 이 좋죠 이거. 대박이죠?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와우! 와! 이 카드는 뭐죠? 야, 이거, 이 카드를 어디에 쓰라는 거야? 이거를? 이거 어디다 쓰라고 이 카드를? 쓸 수 있는 카드예요 저거? 증발이네? 아니, 지옥의 불길이랑 비교했을 때 저게 뭐 좋은 게 없잖아. 아니, 지불이랑 비교했을 때. 아, 써요? 아, 진짜? 아, 상대, 아, 상대에게 쓰레기 카드를 하나 넣어주는 거네? 야, 이거 가자, 가자 이러면서 쓰레기 카드 하나 주는 거네? 그런 역할? 탈진사제? 아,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아, 그러네. 어, 내가 생각이 짧았네. 쓸 수 있겠다. 예. 쓸 수 있겠네. 그러네요. 아, 내가 투기장만 생각하고 오 코스트에 삼 데미지면은 지불보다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 쓸 수는 있겠네요. 그러네. 와, 저거를 가져왔어? 이분 양심의 상태가, 아, 저거를 가져오는 건 인간적으로 좀, 야, 양심적으로 좀 그렇다. 나 이거 쓰고 싶어. 내 거 할래.
비열하게 싸우지.
내 거 하자. 불기둥 또 있겠어? 너 내 동료가 되라. 아, 힐 안 해주길 잘했죠? 예, 어차피 양 될 거. 뭔 비밀이 이렇게 많아? 아, 진짜. 이번에야말로 거울상?
전문 생성 완료.
아, 진짜 뭔데? 아유, 진짜 짜증나게 진짜.
아유 진짜. 얼보 하나 증발 하나, 얼보 하나 증발 하나, 예, 그렇게였죠.
문이 열렸다.
어잉? 나 이거 벨렌을 좀 잘못 건 것 같아. 뭔가 벨렌의 상태가 저게 명치를 쳤으면 그냥 나도 그냥 무시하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또 불기둥 아까 하나 나왔었죠. 야, 이 명치를 왜 노리시지? 뭐냐 이건? 왜 이거 안 잡고 명치를? 이번에야말로 거울상? 야, 진짜 이번에야말로 거울상이냐? <laughs> 아, 이거 참. 야, 이거 참. 아, 참 이거. 아, 이분, 아이 참 게임 유쾌하게 하시네. 아, 참. 아, 미치겠네. 이거랑 이거 콤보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다 있다고? 아싸. 아싸. 어이, 거울상이 아니야? 뭐지? 마차? 마차군! 마차군! 아, 야, 마차 기가 막힌데? 왜곡이나 마차, 얼방. 왜곡, 마차, 얼방. 딱 그 세 개 남았어요. 아, 우리가 복제 확인했었나 근데? 복제나 인형의식 확인 안 하지 않았나? 생각해보니까 확인 안 했던 것 같아. 어, 복제 인형의식 확인 안 했던 것 같아. 상대 하수인이 없었거든. 그죠? 상대가 하수인이 없었지. 맞아, 그랬어, 그랬어. 그랬던 것 같아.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어이야, 잠깐만. 아이, 아이, 왜 그러게 왜 비밀을 깔래. 비밀 안 깔았으면 내가 시간 안 끌었을 텐데. 그 쓸데없이 비밀을 까셔가지고 왜. 고생하셨어요. 네, 겨울맞이 인사도 못했네. 비밀 보여주고 가! 떨어지기 전에 비밀 보여주고 가.